여기는 창원시 마산 합포구 진동면의 평화로운 한 어촌마을. 이곳에 바다 전문 리포터 김진경이 떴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이 사랑하는 바다사나이 김진경입니다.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해바라기, 오늘은요, 음 정말 맛있게 드시는 미더덕. 그렇습니다. 바로 경남 진동, 진동의 미더덕 촬영을 왔습니다. 먹고 싶지요? 네, 미더덕 하면 또 향이 정말 어우 곱고. 예?
어디서?
빨리 가요? 가요? 일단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시작부터 험난한 일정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바다 사나이를 태우자마자 출발하는 어선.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으며 멋진 풍경을 감상하는데요. 우리의 바다 사나이는 이 풍경보다 미더덕이 더 보고 싶답니다.
선장님, 미더덕 보려면 얼마나 가야 돼요? 세 번. 세 번. 아, 요즘 미더덕 많이 나와요.
잠시 후 도착한 미더덕 양식장. 저기 보이는 부표 아래 오늘의 주인공이 자라고 있다는데요. 의욕 만점 바다 사나이. 작업선에 올라 일손을 도우려는 그 순간.
예, 그 닫고. 더워네, 더워, 더워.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와, 미더덕 올라온다, 미더덕.
바다에서 갓 잡아 올린 싱싱한 미더덕들. 우와, 미더덕 풍년이네요.
야, 이게 다 지금 미더덕이 미더덕. 그 맛있는 향이 고소한 미더덕이에요, 미더덕.
작년 이맘쯤 미더덕 토란을 위해 넣어둔 그물을 수확하는 현장인데요. 일 년 동안 잘 자란 미더덕, 살이 토실토실 올랐습니다. 사월부터 유월 말까지 미더덕을 수확하기 가장 적당하다는데요. 오늘 잘 찾아왔대.
우리가 보통 진동 미더덕 하면 정말 유명하잖아요.
예.
이유가 뭐예요, 선생님?
바다가 아니고 강처럼 이렇게 생겨 있거든. 바다 자체가.
아, 아,
그러니까 여기 이제 먹이 식물이 많고 또 오랜 전부터서 여기가 이제 미더덕 주산지로 돼 갖고 어.
예.
전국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여기서 생산이 되고 있거든요. 이 만 안에서.
아, 아. 그러면, 어, 더덕이 맛있어요? 미더덕이 맛있어요?
미더덕이 맛있지. <laughs>
아유, 선장님 한번 웃어주세요. 아재 개그는 뒤로 하고 또다시 미더덕에 집중하는데요. 이번엔 미더덕 겉에 붙은 이물질을 깨끗하게 제거해줍니다. 근데 이 미더덕에게도 사촌이 있다고요?
이거는 미더덕, 이거는 오만둥이, 이거는 껍질채로 먹을 수 있고, 이거는 껍질을 벗겨야 먹기가 쉽고.
네. 아, 예.
궁금증 많은 바다 사나이 냉큼 오만둥이 맛을 보는데요.
땄지요?
자,
싱싱한 바다의 맛 인증! 이번엔 진짜 주인공 미더덕을 한번 맛볼까요?
멍게보다는 훨씬 맛이 있고 하기 좋아요.
그러네. 훨씬 더 부드럽고 고소하네, 얘가요.
오만둥이는 껍질채 먹을 수 있지만 미더덕은 껍질을 벗겨내야만 제대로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오만둥이와 미더덕의 차이점 잘 아시겠죠? 눈치껏 바쁜 일손을 돕는 바다 사나이. 아이고, 돕긴 돕는데 어째 기합만 좀 요란한 것 같죠?
하! 아이고야.
일하시는 거에 비해서 너무 <laughs> 과장된 리액션 같은데요.
아니, 이게요, 굉장히 무거워요, 감독님. 근데 선장님, 이게 몇 킬로 정도 되는 겁니까?
사십 킬로그램.
예?
한 가구에 사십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 한 가마니네, 한 가마니.
미더덕 만성과 함께 돌아가는 백길.
아, 나왔습니까?
예, 전이하고 회가 나왔습니다.
어, 오.
짜잔! 미더덕으로 만든 삼총사 등장입니다.
이야. 아유, 맛있겠다.
입맛 없는 그대를 위해 준비했다. 밥 한 공기는 순식간에 사라진다는 미더덕 덮밥. 바다의 싱싱함을 그대 입안에, 바다의 맛 미더덕 회. 고소하고 쫄깃하게 씹히는 미더덕의 맛, 미더덕 전까지. 풍미장렬, 잘 차려진 미더덕 한상 완성입니다.
미더덕을 가지고 이렇게 다양하게 요리를 하는 줄을 정말 몰랐어요.
아, 그러셨어요?
자, 미더덕의 참맛을 느껴보겠습니다. 회.
네.
산지에서만 맛볼 수 있다는 미더덕 회 맛이 어때요?
음, 딱 씹으면 말랑말랑 물컹물컹? 그런데 그 안에 독특한 미더덕의 향이 있네요.
예, 있어요.
음, 맛있다.
멍게는 먹으면 향도 좋지만 조금 느끼한 맛이 있는데 미더덕은 먹으면 먹을수록 이게 땡기더라고요.
음. 네. 오, 상큼해요.
예.
이번에는 이게 밥이잖아요.
네.
먹어야지요, 먹어야죠. 자, 한번 먹어볼까요?
됐어요. 맛있을 거예요.
이야, 요게 미더덕 덮밥이에요, 요게.
예, 드셔보세요. 음.
이야, 이거 맛있겠다. 어휴, 이거 봐.
풍미장렬, 미더덕 덮밥 맛이 어때요?
음, 고소하다. 입맛 없는 분들 딱 드시면, 특히 어르신들 입맛 없을 때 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음. 예, 맞습니다.
우리 어머니께서 피부가 정말, 하, 정말 피부가, <laughs> 어이구, 아이고, 이뻐, 이뻐.
예. 아.
<laughs>
미더덕을 제가 많이 먹고 있거든요.
음,
근데 미더덕 요게 다른 음식하고 달라가지고 이 좋은 성분이 너무 많이 든 것 같아요.
음. 네, 먹다 보니까 요걸 까먹었네. 요, 요게, 요게 무슨 전?
아, 미더덕전.
요거는 그냥 먹으면 돼요? 아, 왜 간장 같은 거 안 찍어 먹고?
아니, 간이 다 돼 있어요.
아, 간이 다 됐어요?
미더덕이 간이 돼 있어요.
미더덕이 간이 돼 있습니까?
예.
그냥, 그냥 먹어도 된다 이거죠?
그렇지요.
아, 영양덩어리네.
네, 맞습니다.
음, 미더덕 전 한번 드셔보세요.
영양 덩어리.
맨날 먹는 김치전 말고 미더덕 전. 촉감이 달라요. 아시겠죠?
선배님, 미더덕으로 삼행시 가능할까요?
네. 갑자기 삼행시요?
미!
음, 미! 미더덕을 먹으면 더할 나위 없이 덕을 쌓는 겁니다.
덕! 덕! 오, 합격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그만 찍고 계속 먹을게요. 배고프니까.
진동만의 보물이라는 미더덕. 요즘 한창 맛이 들어 올해를 놓치면 내년까지 기다려야 한다는데요. 창원을 들리신다면 미더덕과 함께 진한 바다의 맛을 즐겨보는 건 어떠세요?